90년대엔 정말 많은 스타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본인의 연기를 위해 화끈한 노출을 했던 여배우 TOP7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혜선은 90년대를 풍미했던 미모의 여배우입니다. 데뷔와 동시에 예쁜 얼굴로 큰 화제가 되었죠. 당시 그녀는 김혜수, 하희라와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인기가 많았습니다. 김혜선은 1993년 걸어서 하늘까지의 주인공을 맡으며 승승장구했습니다. 당시 남자 주인공은 최민수였는데 둘의 궁합이 아주 좋았다고 하죠. 덕분에 시청률도 30%가 넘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남성들의 로망이었던 그녀는 2011년 파격적인 노출에 도전합니다. 영화 완벽한 파트너에서 수위 높은 베드신을 소화했죠. 무려 3차례나 노출신이 등장하며 풍만한 몸매를 자랑했습니다. 극중 김혜선은 중년 여성의 숨겨진 성적 욕망을 잘 표현했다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이왕 하는 거 감질나게 하고 싶지 않았다. 보일 수 있는 만큼 다 보여드렸다. 라고 인터뷰했습니다. 이후 중년 연기자로 자리 잡으며 소문난 칠공주, 조강지처 클럽 등에서 활약했죠. 현재도 꾸준히 활동하고 있으며 차기작을 선정 중이라고 합니다. 정선경은 데뷔작에서부터 노출 연기를 선보인 화끈한 배우입니다. 너에게 나를 보낸다란 영화에서 과감한 배역을 소화했죠. 이 작품에서 특유의 섹시미를 발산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극중에서 엉덩이가 예쁜 여자 역할을 맡았는데 실제로도 엉덩이가 예뻤죠. 당시 관객들은 벗는 순간 배우 생명이 짧아진다 라며 그녀를 걱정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정선경은 이 영화를 발판 삼아 일약 스타덤에 올랐죠. 그리고 드라마 장희빈과 영화 돈을 갖고 튀어라가 흥행하며 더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탑스타 반열까지 올라갔죠. 이후 셀 수도 없이 많은 작품에서 연달아 대박을 쳤고 연기력 또한 안정되어 갔습니다. 노출로 기회를 잡았고 그 기회를 잘 살린 대표적인 케이스죠. 현재는 재일교포 남편을 만나 가정을 꾸려 아이들과 함께 싱가포르에 거주한다고 합니다. 이보희는 미모하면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최고의 미녀 여배우였습니다. 그녀의 이목구비는 중국 배우 공리와 꽤 닮아있죠. 이보희는 유명 에로 영화였던 무릎과 무릎 사이에 출연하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극중에서 그녀는 성욕에 대한 일탈을 꿈꾸는 여대생으로 출연하죠. 당시 이 영화는 지나친 노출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왔습니다. 유두를 포함해 여성의 가슴 전체가 노출된 흔치 않은 작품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 정도의 노출은 매우 파격적이었습니다. 이보희는 노출 장면을 잘 소화해냈을 뿐 아니라 몸매에 대한 찬사도 들었습니다. 특히 다리가 예쁜 걸로 유명했죠. 서양권 여배우와 비교해도 앞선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후 어우동이라는 영화에도 캐스팅되며 섹시스타로 완전히 거듭납니다. 어우동은 무릎과 무릎 사이보다 2배 많은 관객을 동원했으며 작품 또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이 작품에서 백상예술대상 최우수 연기상까지 수상했죠. 최근엔 작품 활동 없이 휴식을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은경은 아역 출신으로 뛰어난 연기력을 가진 배우입니다. 미스 오란씨 광고를 보면 상큼했던 그녀의 어린 시절을 볼 수 있죠. 신은경은 1994년 드라마 종합병원을 통해 인기스타로 발돋움합니다. 극중에서 그녀는 보이시한 신세대 의사 역을 잘 소화했죠. 80년대 후반엔 기존의 탑스타들을 제치고 최고의 반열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나 전성기를 달리던 1996년 큰 사건에 휘말리며 강제 자숙을 하게 되죠. 1년의 자숙 끝에 그녀가 선택한 차기작은 영화 노는 계집 창이었습니다. 공장에서 일하는 순진한 여자아이가 몸을 팔기까지의 기구한 운명을 담고 있죠. 당시 파격적인 노출을 소화하며 대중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영화 중반부에 등장하는 10분간의 베드씬은 여전히 회자될 만큼 인상 깊었습니다. 팬들은 그 장면이 정확하게 기억난다, 웬만한 에로 영화를 능가했다 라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이 작품에서 열연한 덕분에 청룡영화상 여우주연상까지 받게 되죠. 이후 조폭 마누라를 통해 화려하게 재기했고 관객 또한 525만 명을 모으며 대흥행했습니다. 2010년엔 두 여자란 영화를 통해 다시 한번 노출에 도전했지만 결과는 아쉬웠습니다. 현재는 휴식기를 가지며 재충전 중이라고 합니다. 서정은 상대적으로 덜 알려졌지만 매니아층이 명확한 배우입니다. 1999년 박하사탕을 통해 얼굴을 알렸죠. 그녀는 섬이란 영화를 통해 탁월한 연기력을 입증합니다. 국내와 해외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상을 수상했죠. 서정은 둘 하나 란 영화를 통해 화끈한 노출을 선보입니다. 당시 심의가 통과되지 않아 무려 5년간 개봉 대기해야 했죠. 이후 재편집 과정을 거쳐 세상에 공개되었고 노출 수위는 상당했습니다. 적나라한 성적 묘사와 연속으로 이어지는 베드씬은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서정은 이 작품에서 전라를 노출했죠. 작품의 내용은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먹고 오로지 관계만 하는 내용입니다. 그녀는 이후로 아웃사이더 성향의 영화에만 출연했습니다. 최근엔 알려진 소식이 거의 없으며 다만 비연예인으로 평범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김서라는 무명 시절을 오래 지낸 배우입니다. 그러다 영화 마유미를 통해 대중들에게 알려졌죠. 이 작품에서 주연으로 활약하며 극을 이끌어갔습니다. 덕분에 팬들이 생겨나며 그녀가 과거에 출연했던 작품까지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영화 중엔 노출 작품도 있었죠. 이 작품의 이름은 요화경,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했으며 시바지를 소재로 한 자극적인 영화입니다. 그녀는 극중에서 풍만한 몸매와 아찔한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옛날 영화인데도 지금 보면 와, 야하긴 하구나 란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죠. 김서라는 이후 조연급으로 오랫동안 활동합니다. 주인공은 아니지만 작품의 윤활유 역할을 톡톡하게 해줬죠. 현재는 예능에 간간히 출연하며 방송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김태연은 1999년 단 하나의 작품으로 엄청난 유명세를 떨쳤던 배우입니다. 이 작품의 이름은 거짓말. 90년대를 지나왔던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유명한 영화죠. 김태연은 이 작품에서 충격적인 정사 장면을 소화했습니다. 개봉 전 등급 보류 판정은 물론이고 뉴스에까지 보도될 정도였죠. 극중에서 그녀는 여고생 역할을 맡았으며 중년 남자와의 러브씬을 잘 표현했습니다. 팬들은 충격과 공포다, 너무 야하다 라며 패닉에 빠졌습니다. 지금 보더라도 노출 수위가 상당하며 자유분방한 대사가 충격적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전국 관객 약 100만 명을 동원했고 수익도 꽤 올렸습니다. 김태연은 이 작품의 성공 이후 여러 기획사의 러브콜을 기대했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섭외를 많이 받지 못했고 거짓말의 파급력도 금세 사라졌죠. 현재는 알려진 근황이 전무하며 방송가와는 이미 멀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90년대를 주름잡았던 7명의 섹시 여배우님들, 앞으로도 새로운 작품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